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송원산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송원산업이 엠 앤 에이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죠? 최근에 기사들도 많이 나왔는데, 자, 엠 앤 에이 시장에 지금 나와 있고, 이번 달 모습 보면 어떠세요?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그동안 송원산업을 평가하는 이제 여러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땠냐면, 어, 나름 알짜 기업이다, 이런 기업 분석들이 좀 있었어요. 어, 알짜다, 이 정도면 괜찮고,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냐, 안정성 있고 뭐 수익도 나쁘지 않고 전반적으로 기대감이 있는 그런 회사였는데, 뭐 업력도 꽤 됩니다. 꽤 되는데 이 기업이 엠 앤 에이 시장에서 나와서 지금 매각 절차에 대한 부분들이 논의 중이다라는 소식이 좀 나왔고, 관련된 기사가 좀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들 좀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송원산업이 지금 오늘도 흐름이 좋습니다. 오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는데 전반적인 흐름에 대한 부분들 어떤 전략을 취해야 우리가 목표가 설정하는 부분들하고요. 음, 그렇죠. 목표가하고 비중에 대한 부분들, 이런 타이밍 어떻게 전략 세우는지 중점적으로 제가 오늘 영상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송원산업도 전반적으로 기회가 좋은 종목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송원산업 말고도 반도체 섹터에서 정말 좋은 종목 제가 하나 찾아왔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반도체 섹터의 히든 종목 가지고 왔고요. 기술력이 워낙 뛰어나서 영업이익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이 있더라고요. 이 종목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셔서 이 종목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송원산업에 대한 부분도 좀 체크를 해보면 최근에 기사, 나온 기사, 기사부터 좀 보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이런 부분들을 왜 지켜봐야 되는지 이유는 여러분들 뭐 다 아시라고 봐요. 왜냐하면 아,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지금 매수 매도 타이밍 이런 부분들 보려면 최근에 나온 이슈 사항들, 아, 그 부분들을 해석을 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정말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들을 위해서 이런 재료들을 보니까 집중해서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지금 보는 기사가 얼마 전에 나온 기사고요. 지금 보시면 제목 보시면, 자, 육십 년 역사의 송원산업이 매물로 나왔다. 대주주 지분 삼십육 퍼센트 해당하는 물량이 매각 절차 진행 중이고, 매각에 대한 부분들이 이슈가 지금 생겼습니다. 요 기사를 기점으로 해서 좀 나왔고, 이게 단독 기사예요, 여러분들.
아, 단독 기사 보이시죠? 이 부분들로 해가지고 지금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고 시세도 이번 달에 굉장히 좋은데, 일단은 송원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여기 박종호 회장의 매각 의지가 있고 주관사는 골드만삭스다 적혀 있습니다. 그죠? 산화방지제 쪽에 세계 이 위 중견기업으로, 산화방지제 쪽은 도, 독일에 보면 바스프라는 유명한 회사가 있거든요. 굉장한 큰 이 큰 회사인데 그 회사에 이어서 세계 이 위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 박수 받을 만한 일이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죠? 송원산업이 매물로 나왔는데 육십 년 역사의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내는 알짜 회사, 여기 적혀 있으시죠? 알짜 회사. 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오너일가 보유 지분 삼십육 퍼센트에 대한 매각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하고 단독 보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최근 나온 뉴스고, 이 보시면 어, 지금 매각 절차를 진행 중인데 삼십오 점 육오 퍼센트에 대한 어, 대주주 지분을 매각하는 부분들이고, 어, 여기 지금 회장분의 의지가 좀 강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 여기 바스프 얘기가 있네요. 현재 세계 일 위인 독일 바스프, 그 다음에 송원산업이 점유율 이 위, 이런 얘기 좀 나왔는데, 산화방지제는 뭐 하는 거냐면 여러분들 플라스틱 제품의 변형 등을 막을 수 있도록 유지하는 필수 첨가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사안의 정통한 관계자는 다수의 석유화학 기업 그리고 사모투자펀드 등과 접촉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회사 공시로 먼저 나온 게 아니고 이렇게 기사로, 단독 기사로 해서 먼저 좀 나왔어요. 이해되시죠? 이 기사가 나오니까 당연히 어떻게 됐습니까? 조회 공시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서 요 기사가 나오고요, 최근에. 그리고 회사에서의 조회 공시가 들어갔습니다. 조회 공시 들어갔는데 그 부분을 좀 보면 답변 나온 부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자, 요렇게 답변이 나왔는데 제가 요 부분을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기사 있으시죠? 방금 보여드린 기사가 나왔었고, 그 기사 나오자마자 그날 바로 조회 공시 들어갔습니다. 어, 요거 맞는 얘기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사실이냐 아니냐? 요런 부분 그날 바로 들어갔고요. 이게 보시면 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회사에서 나온 공시를 보니까 어, 최대주주의 지분 및 경영권 매각 추진설과 관련하여 당사 최대주주에 확인한 결과 현재 지분 매각을 포함한 다양한 전략적 방안을 검토 중에 있지만 이와 관련하여 구체적으로 결정된 사항은 아직은 없다. 그죠? 그러면 매각 절차 진행 중인 건 사실이다. 근데 하지만 결론은 안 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향후 상기 매각과 관련하여 구체적인 상황이 결정되는 시점 또는 일 개월 이내에 재공시할 예정이다. 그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 공시가 여러분 유월 이일 날 공시거든요. 유월 이일. 유월 이일 공시니까 늦어도 칠월 초 한 달 내에는 관련된 내용이 또 공시가 나올 겁니다. 뭐 그 안에 결정나면 당연히 공시 나올 거고, 그 이후에 보시면 여러분들 주가 흐름이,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하면 이렇게 이렇게 거래가 엄청나게 붙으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 차트 먼저 좀 제가 짚어드릴게요. 기간을 이렇게 놓고 보면, 길게 놓고 보면요, 거래가 이만큼 터진 게 어디, 언제냐면 이십일 년 이월 이후로 최대 거래량입니다. 여러분 거래량에 대한 부분들, 자 차트 한번 보고 어, 넘어갑시다. 자 보시면 이십일 년 이월 여기에요. 여기 여러분 그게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대량 거래량 나온 날 있죠. 여기 이후에 지금 최대 거래량이 실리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굉장히 오랜만이죠. 그래서 송원산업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좀 무거워서 잘 못 움직였어요. 거래도 여러분 보시면 이쪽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진 않았죠. 나름 영업이익률 괜찮고 탄탄하고 알짜 회사로 평가받지만 주가는 상대적으로 좀 미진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빠지고 이렇게 좀 빠지고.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놓고 보면 그렇게 재밌는 종목은 아니었습니다만 최근에 이슈 사항이 무려 엠앤에이입니다. 그죠? 엠앤에이. 우리 주식시장에서 큰 재료인데 엠앤에이 관련된 얘기가 나오자마자 급등 나오고 있고, 지금 따지고 놓고 보면 올해 신고가를 역시 내고 있는 거예요. 주가도. 거래량도 굉장히 좋지만 주가도 올해 신고가입니다. 올해 신고가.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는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 여-, 영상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우리가 지금 매각에 대한 부분들이잖아요. 엠앤에이. 이 매각이면 우리가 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 자, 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여러분? 자, 매각을 한다고 하면 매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주주 입장에서 가장 좋은 거는 제값을 받는 게 제일 좋죠. 회사 가치 평가를 제대로 받아서 제값 받고 매각되는 게 제일 좋겠죠. 아무래도 베스트죠, 우리 주주 입장에서. 그러면 제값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부분들은 뭐가 있는지 우리 이런 거는 좀 봐야 돼요. 중요 사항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보시는 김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이 부분까지 제가 같이 짚어드릴 테니까 보세요. 여러분 송원산업이 지금 매각에 대한 부분들이 나온다는 얘기는 우리가 기업 분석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업 분석을 안 하고 단순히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 수급 분석만 해서 이거 대응하고 목표가 잡는 거는 사막에서 정말 바늘 찾기죠. 음, 불가능한 거를 도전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포인트 되는 거 어려, 어렵지 않게요. 음, 어렵지 않게 제가 최대한 쉽게 풀어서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한번 지켜보자고요. 어떤 부분들 봐야 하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매출액에 대한 부분들 보시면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에 연결 기준으로 해서 팔천억에서 뭐 구천구백억, 일조 넘어가고 지금 일조 이천억, 삼천억 이 정도 수준 나오거든요. 일 년 매출이에요. 굉장히 좋죠. 일 년 매출 일조 삼천억 수준 내외, 어, 최근에 이 정도 나왔고, 영업이익도 보시면 매출액이 늘어나는 과정상으로 비례해가지고 꾸준히 금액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육백팔십억, 천오십칠억, 천팔백억, 올해 천이백억 이렇게 예상하는 부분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들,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은 괜찮다.
안정적이다. 매출액 규모도, 규모도 좋고요. 어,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한 평가가 알짜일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매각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재무구조를 안 볼 수가 없죠. 자, 일단은 대표적인 부분들로 부채 비율하고 여기서 보시면 요 부채 비율하고 유보율 있죠. 요거는 보셔야 돼요. 여러 가지 다 데이터 수치들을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아, 유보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현금을 갖고 있는 부분들 안정적이다. 그동안에 사업을 해서 조금 돈 벌어놓은 거 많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유보율이 여러분 보시면 오천육백사십삼 퍼센트라고 적혀 있죠. 여기 오천육백 퍼센트인데, 그리고 부채 비율이 여러분 칠십삼 퍼센트 나옵니다. 근데 여기 아시겠지만 우리가 다양한 회사들에 대한 분석을 할 때 물론 업종에 대한 특수성도 감안하고 여러 가지 뭐 여기서 해석할 때 같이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만, 일단은 부채 비율에 대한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한 백 퍼센트 기준으로 높냐 낮냐 정도 보시면 되는데, 낮으면 좋은 겁니다. 그죠? 어, 부채 비율, 부채가 낮다는 얘기니까 칠십삼 퍼센트니까 괜찮고요. 유보율 같은 경우 여러분 오천육백 퍼센트인데 주식 좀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주식 하다 보면 유보율적인 부분들 부채 비율 비교했을 때 유보율이 오천육백 퍼센트 넘어가는 회사 찾기가 어려워요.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유보율하고 부채 비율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아, 우량하다고 볼 수 있다고 봐요. 뭐 안정적이다 이런 게 아니고 그걸 넘어서 가지고 이 정도면 우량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수치라고 봅니다. 유보율 오천육백 퍼센트, 부채 비율 백 퍼센트보다 미칩니다. 칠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어, 괜찮은 수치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뭐 재무적인 부분들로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저는 된다고 보고, 영업이익률도 여러분 같이 보여드리면 영업이익률도 지금 팔 퍼센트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 보세요. 자, 팔 퍼센트, 여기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거의 십사 퍼센트까지 됐고 올해 뭐 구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면 <laughs> 여러분들 괜찮죠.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짜리 나오는 회사도 역시 찾기가 수, 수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재무구조상으로 보면 쉽지가 않은데 일단 영업이익률에 대한 부분도 괜찮다. 재무도 갖추고 있고, 아, 이 부분 제가 보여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부분들을 보는 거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과연 우리 송원산업이 제값을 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좀 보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어, 저는 또 이, 이 항목을 보고 싶어요. 여러분 피비알, 어, 피비알을 좀 보고 싶습니다. 피비알은 이제 자산가치에 대한 부분들로 비교하는 건데요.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이 여러 가지 있겠죠. 그 자산가치 기준으로 해서 지금 가치가 어느 정도 평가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인데, 지금 보시면 영 점 육사 배 뭐 이런 거 나와요. 영 점 육오 배, 일 배가 안 돼요. 한 배. 그죠? 영 점 육오 배면 저평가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거 기점으로 저평가라고 보는 거냐면 지금 영 점 육오 배 뭐 이 정도로 볼까요? 요거 보시면 어, 일 배보다 적잖아요, 여러분. 일 배보다 작기 때문에 자산 가치로 봤을 때 여러분 저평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산가치 기준으로. 그러면 지금 회사 매각이 진행될지 중간에 결론이 어떻게 날지 우리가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우리가 여기서 나온 부분들을 놓고 보면 회사를 인수하는 인수 주체자 입장에서는 그 인수하려고 하는 회사의 자산가치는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자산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일반적인 상황으로. 그러면 자산가치가 지금 저평가에서 영 점 육오 배, 육사 배 뭐 요 정도쯤으로 평가받는다는 얘기는 지금 주가가 그동안에 별로 재미없어서 뭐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까지 밀렸던 부분들을 감안하면 호재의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보는 거죠. 제값 받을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 이해되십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배당도, 배당 성향이 여러분 좋아졌네요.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어, 배당 수익률도 해마다 조금씩 늘어나는 부분들 어, 보입니다. 이런 부분을 놓고 보면 송원산업에 대한 지금의 흐름은 여러분들 단순히 어, 어떤 이슈 하나로 그칠 만한 수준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건 왜 그런 거냐면 좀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어떤 게 있냐면 그동안에 송원산업이 알짜 기업이고 우량한 기업이다라는 평가는 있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주가는 못 갔어요. 아, 여기 보시면 상대적으로 못 갔습니다. 주가는. 그래서 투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이 회사 믿고 투, 투자하신 분들한테 조금 외면받는 부분들, 아, 서운한 부분들이 좀 있었죠. 주가 때문에. 근데 그 부분들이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쉽게 좀 표현해드리면, 자, 예를 들면 요렇게 대략적으로 나눠서 회사에 적정 가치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요, 요 밑에, 요 밑에 구간은 우리가 소외받고 좀 저평가받는 구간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자고요. 그러면 기존에 매각 이슈가 나오기 전에는 요 구간에 있었던 거예요. 요 저평가된 구간, 이렇게 이렇게 거래도 좀 별로 없고 이렇게 이해되시죠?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좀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다가 지금 매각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는 제값 받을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왜? 자산가치 아까 봤지만 여러분 영 점 육사 배, 영 점 육오 배 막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는 제값 받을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제값을 받는다는 얘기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의 그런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종합해보면 어, 이번 달 초에 매각 이슈가 나왔고 아직 한 달 안 됐죠? 한 달 안 됐고 결과는 나와야 되지만 아까 보신 기, 기사의 상으로 여기에 회장님이 큰 의지를 가지고 계시다라는 얘기 나왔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못해도 한 달 이내에 다시 이 부분들, 지금 엠앤에이에 대한 부분들이 공식 나올 거지만 결론이 난다 그러면 그 기대감, 그 전까지 충분히 기대감, 그리고 결과가 나서 한 주당 매각 단가 얼마로 결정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종합을 해가지고 그런 기대감으로 지금은 주가 상승이 가능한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그러면 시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시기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이번 달에요. 이번 달에 전략을 어떻게 잡으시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바뀔 수 있는 부분들 분명히 이따 말씀드리고, 송원산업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는 걸 제가 강조 한번 다시 드리고요. 여러분 혼자 알아서 전략 잡으세요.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당연히 제 영상 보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좋고요. 어, 제가 대신에 여러분들께 혜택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혜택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송원산업이라고 종목명만 남겨주시고요. 송원산업 종목명 남겨주시면 송원산업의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있죠. 매수매도 방법. 지금 여러분들 재료가 뭐예요? 엠앤에이입니다. 요거 인수합병 부분들이고, 이 전략에 대한 부분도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전반적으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갖고 있는 기준상으로 보면 오늘 여러분들 매수 맥점 나왔어요. 장중입니다만 매수 맥점이 저에게 포착이 됐습니다. 맥점 포착이 됐어요. 그러면 머지않은 시간에 저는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고, 전략에 대한 부분들, 목표가 이런 거 다 세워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거고요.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외부 유출 금지입니다 적어드렸는데, 여러분들 외부 유출 금지하는 부분들 그냥 적은 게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 아무 종목이나 가지고 영상 만들어 드리지 않거든요. 열과 성을 다해서 저도 시간 많이 투자해서 준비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 여기저기 소문내지 마시고 어, 전략 공유 받으시면 여러분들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화면 오른쪽에서 지금 수익률 나오는 부분들 있으시죠? 이 부분들이 제가 지금 진행 중인 무료 카톡방이 있는데, 무료 카톡방에서 무료로 어 제가 시황 종목들 이런 부분들 다 포인트 잡아드리고 전략적으로 단기적인 관점에서 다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핵심주, 주도주 이런 거 제가 다 뽑아드리니까 어 여러분들 힘드신 분들, 어 주식하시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아래 번호에다가 카톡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이 방 무료 입장하셔서 종목들 함께 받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송원산업에 대한 부분들도 문자 주셔가지고 전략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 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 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 이쪽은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